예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음봉타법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잘 어, 마무리 하셨어요? 어, 오늘은 어, 특이사항이 그 나스닥이, 아니, 코스닥이 음, 좀 많이 밀렸어요. 오일 이평하고 십일 이평이 깨지면서 어, 주가가 이제 하락의 어떤 신호를 좀 보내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동안은 계속 오일 이평, 십일 이평 위에서 하, 거의 한 달 이상, 이제 두 달이죠. 거의 두 달 가까이 이제 있다가 요번에 어, 매도 사인이 나왔어요. 거래소 같은 경우는 그래도 상당히 양호하게 오일선하고 십일선 지켜줬는데, 어, 코스닥이 좀 의외로 좀 오늘 많이 빠진 경향이 있었고요. 수급 면에서 보시면은 오늘 수급도 지금 거래소나 코스닥이나 외국인이나 기관이 계속 지금 어, 팔고 있는 그런 흐름이에요. 그래서 좀 흐름이 별로 좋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음, 조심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제 어제 했던 급등 관심주부터 한번 보고 어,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. 오늘 코스닥이 영향을 받아서 그런가 어제 말씀드린 게 한 이 정도면 괜찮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걸 깨고 내려갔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일단 관심에서 제외시키고요. 얘 같은 경우는 아직 어 살짝 어 여기서도 요, 요 정도 얘기했었는데 딱 고가격 오고 나서 살짝 반등해줘서 얘는 아직 추세가 괜찮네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래서 홀딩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얘는 어, 어제 장 끝나고 공시가 났는데 실적이 안 좋게 나왔다는 그런 내용이 나오면서 오늘 시가 개파락 크게 하면서 이제 밀렸어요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일단 어 제가 사, 원했던 그런 어, 기준선이 육이었었는데 여기를 완전히 깨고 내려갔죠. 이십일선도 깨지고, 그래서 이걸 완전히 배제시키고요. 오늘 저도 이거 종가에 좀 샀었는데 어, 좀 손해가 났지만 어쩔 수 없이 뭐 이 종가 투자의 위험성이 사실 이런 부분인 것 같더라고요. 요것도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살짝 눌렸죠. 어, 한 일 퍼센트가 미만으로 눌려서 요거는 사기는 좀 애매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거는 그냥 패스하는 걸로 보시면 되고, 삼지전자 같은 경우도 음, 살짝 눌렸다가 빠졌으면 좋았을 텐데 막판에 좀 많이 밀었어요. 그래서 일단 오일선도 이제 좀 깨지고 색깔도 좀 바뀌었죠. 파란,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. 그래서 이것도 일단 제외를 시켰습니다. 그래서 어, 좀 제외시킨 게 몇 개 있는데, 어, 대신 이제 이런 거는 이제, 음, 좀 올라갔죠. 그래도 막 그래도 장이 안 좋은데도. 그래서 이거는 괜찮은 흐름이 나왔고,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어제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에 사면 괜찮을 것 같다 생각했는데, 지금 이제 장이 불안해서 이런 식의 어, 이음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잘못하면 이제 하락하는 종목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어, 좀 이런 종목은 이제 조심해야 될 것 같고, 오늘 사실 대박은 여기서 났어요. 어, 어제부터 사실 매매를 했었는데, 어, 오늘 이제 어, 이렇게 아침에 한 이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까지 밀렸었죠. 그때 이제 제가 또 추가 매수를 했는데, 어, 많이 올라가는 바람에 얘에서 거의 수익 나고, 나머지 아까 말씀드린 데서는 좀 짜증나게 짜증나게 한 일 퍼센트, 일 퍼센트에서 뭐 일 점 오 퍼센트 수익 손해가 났는데, 오늘 이제 이거 매매 대신 내역을 보시면, 어, 어제부터 좀 샀어요. 어, 저 분할 매수를 호가 단위로 분할 매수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시키는데, 어, 물량이 좀 많이 잡혀서 이제 중간에 한번 팔았던 내용이고요. 어, 팔고 좀 일정 분량 가지고 있다가 종가에 좀 많이 올라와서, 어, 종가에서 한 삼, 사 퍼센트의 수익 내고 있다 나왔는데, 오늘 이제 오전부터 밀리길래, 어, 밀릴 때 이제 또 분할 매수 해서 올라갈 때마다 이제 매도해서, 얘가 그래도 꽤 좀 오늘 수익을 많이 주는 바람에 그나마 얘 때문에 이제 좀 수익이 났고요. 뭐 얘, 얘도 이제 같은 테마로 해서 이제 올라간 건데, 얘는 별로 안 눌렸어요. 그래서 안 눌리면서 막판에 이제 계속 끌어올리더라고요. 일단 포스코 강판이 일 등주라 얘로 일단 승부를 냈고요. 그리고, 어, 얘 같은 경우는, 음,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눌렸죠. 어, 이것도 이제 잘 사셨으면은, 어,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었죠. 여기 어, 말씀드린 게 한 이 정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, 그래서, 어, 좀 잘, 잘만 했으면 대응하면 살 수 있었던 자리였고, 얘도 이 퍼센트 정도 빠졌으니까 얘도 한번 사서 샀으면, 대놓고 샀으면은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었고요. 현대 미포는 좀 애매했어요. 한 일 퍼센트밖에 안 빠져서, 어, 얘는 뭐 수익, 어, 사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고, 어, 또 요게 제가 이제 관심주였었는데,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저 같은 경우 이제 눌릴 때 잡았어요. 어, 어제 이제 말씀은 안 드렸지만 이제 눌릴 때 잡아서 올라갈 때 팔았는데, 어, 꽤 많이 올라가더라고요. 어, 그러시면은 저는 그냥 바닥에 좀 사서 이 정도 먹고 나왔는데, 어, 나중에 한 삼 퍼센트 이상, 한 삼 퍼센트 수익 내고 나왔는데, 어, 삼 퍼센트 이상 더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보여서 조금 아쉬움이 있었고요. 그래서 오늘 전반적으로 보시면은, 음, 포스코 강판하고 아까 그 종목에서 좀 수익이 나고, 오늘 운, 운 나쁘게 아파, 아바코에서 조금, 어, 손실이 좀 많이 났지만 금액이 많이 안 들어가서 큰 타격은 없었고요. 나머지는 뭐 자잘구하게 올라간 거 있고 떨어진 거 있고 해서 뭐, 어, 그냥 그렇게 마무리 된 것 같고요. 오늘은 이제 지수가 안 좋아서 오늘은 좀 보수적으로 대응을 하려고 했는데, 오늘, 어, 이 스윙 종목 중에 어, 좋은 종목이 많이 좀 눈에 띄더라고요. 그래서 그 종목 말씀드리고 어, 넘어갈게요. 그래서 일단은 지금 대현이 어, 눈에 좀 띄더라고요. 그래서 대현 같은 경우는 어, 여기서 그냥 일 차 상승을 크게 하고 눌리고 반등 주다 다시 밀리다 다시 반등 주는 그런 흐름이죠. 어, 일반적인 흐름이었으면은 얘가 이 정도 여기 이런 고가를 형성을 했으면은, 그쵸? 고가를 형성했으면은 이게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좀 느낌, 뭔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, 그래서 요, 요거 같은 경우는 한 요 정도 선부터는 한번 매수해보지, 해봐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올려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젬백스링크라고 해서 얘도 아점 고점을 지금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어요. 그래서 어, 여기는 이, 예전에 어떤 고점이 이제 지지대 역할을 할 것 같아서 얘 같은 경우도 어, 눌, 오전에, 오전에 눌림 한 이 정도 가격권에서 이 정도 한 뭐, 이, 한 일 점 오에서 뭐 이, 삼 점 오 퍼센트 정도까지 빠진 다음에 한번 매수해 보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일진전기 같은 경우도 지금 종가 기준상으로 보면 지금 이제 고점을 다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죠. 신고가 삼십 일 신고가 흐름이 나온 건데, 여기 보시면은 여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파란색은 십 일 종가상 신고가, 빨간색은 이십 일, 검정색은 삼십 일 신고가거든요. 그리고 여기 파란색 요, 요, 요 신호는 이제 오일선 깨고 내려가는 신호인데, 지금 이제 삼십 일 신고가 났다는 얘기예요. 검 화살표는 참조해 보시면 되고요. 금강공업, 금강공업도 상승을 하면서 어, 지속성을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죠. 그래서 일 차 상승 눌리고 이 차 상승 눌리고 또 전고점을 또 돌파하는 삼십 일 신고가가 여기서 났어요. 그렇죠? 이 가격에 지금 사시면 딱 될 것 같아요. 지금 지수가 어, 빠지는데도 지금 올라가는 게 힘이 좀 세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고요. 선진은 조금 음, 애매한데 요거는 어, 늘릴 때 사는 것보다는 어, 종가 무렵에 오일선이 깨지나 안 깨지나 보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눌릴 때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눌리면 어, 일 퍼센트 이상만 눌려주면 한번 들어가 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이 정도 보시고, 그리고 태영건설 얘도 지금 어, 딱 지금 음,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인데 이렇게 보시면 되죠. 이렇게 이렇게 보셔가지고 오전에 한 얘도 한 일, 뭐 한 일 퍼센트 정도 눌리면 바로 진입 가능해 보여요. 아니면 아예 오늘 종가 기준으로 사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건설주가 지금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는데 여기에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주가가 많이 밀려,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어, 올라갔다 눌렸었죠. 그 뒤로 얘가 떨어지려면 그냥 떨어졌어야 되는데 안 빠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니까 뭐가 좀 있는 느낌이 들고요. 오디텍 같은 경우는 어, 딱 좋아요 지금. 음, 오늘 종가에나 뭐 내일, 내일 오늘 종가 가격 부분에서 사시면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일 차 상승하고 눌림 주고 다시 올라가는 그런 전형적인 N자 상승형 패턴이고요. 신성통상도 지금 뭐 딱 좋아요. 어, 오늘 종가 가격이나 아니면 내일 살짝 눌릴 때 어, 사셔도 될 것 같아요. 어, 얘도 뭐 전형적인 N자 파동의 흐름 속에 있는 것 같고, 엘지전자는 이제 어, 강한 상승 다음에 첫 조정으로 걸렸어요. 그래서 이거는 뭐 오일선 안 깨지면 어, 홀딩하는 전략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, 어, 이거는 이제 강한 상승 종목 중에서 오늘 뭐 아시겠지만 삼천리 쪽 관련해서, 아, 삼천리라네, 어, 철강 쪽이 많이 올랐죠. 어, 가장 최근에 이제 일 등주가 아까 말씀드린 거 포스코강판, 뭐 케이지 동부제철, 오늘 또 엔에이스틸이 또 상치고, 음, 그 프롬파스트라고 세종시 관련주도 뭐 올라가고, 문배철강 뭐 이렇게 지금 거의 이제 철강 쪽으로 좀 뜨고, 그리고 뭐 세종시 관련 테마도 또 하나 챙긴 거 같은데, 그 중에서 이미 많이 올라간 거 제외하고 어, 팜스토리 어, 한 이 정도 떨어지면 앞전 고점 떨어지면 한번 뭐 사료 테마인데 어, 한번 잡아봤고요. 이것도 뭐 한 삼 퍼센트 정도 밀리면 그때부터 한번 관심 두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지에스글로벌, 성신양회 같은 경우도 앞전 고점을 바로 돌파해줘서 이 정도면 음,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, 어, 삼, 사 퍼센트 정도 떨어지면 한번 관심 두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종목들이 제가 이제 내일 주로 매매할 종목들이고 관심을 둘 종목입니다. 추천 종목은 아닌 건 아시죠? 어, 추천 종목이 아니고 제 관심 종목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는 겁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성투하시고, 제 카페, 아, 카페는 제가 예전에 카페를 운영해 봐가지고, 음, 프리미엄에 보시면 제가 저기 최근에 올려드린 어, 어, 핵심 뭐 핵심 기초 핵심 강의라고 있어요. 요거 한번 시간 나실 때 꼭 보시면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그리고 어, 앞으로도 계속 시간 날 때마다 올려드릴 건데 어, 구독과 좋아요, 추천 꼭 좀 부탁드리고, 그리고 오늘 고생하셨고 앞으로 음, 음, 성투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